윤석열의 엄포를 조특검이 사전 차단하고 그의 방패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조은석 특별검사팀은 윤석열에 대해 청구한 구속영장이 변호인단을 통해 유출됐다며 형사처벌 등을 통해 엄정하게 처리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박 특검보는 특검은 수사 방해, 수사를 위해 파견받은 경찰 수사관으로 하여금 유출 경위를 확인하도록 해 형사처벌 및 변호사협회 통보 등 관련 법령에 따라 엄정히 처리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변호인단을 치면 두창이 심리도 많이 위축될 텐데 오늘 특검의 이 서울구치소 발언으로 두창이는 또 멘탈이 나갈 것 같습니다. 예상대로 두창이가 재구속된다면 무정부 상태일 때는 황제 대우 받았지만 지금은 그렇게 하기 어려울 겁니다. 굉장히 무더운 환경에서 비참한 삶을 살아야 하며 평생 나오지 못한다는 그 압박감, 크, 아주 생각만 해도 죽여줍니다. 관련해 특검의 전략은 어떤 상황인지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내용을 전반적으로 보시면 전체적으로 적용한 혐의들이 윤석열이 누군가한테 시켜가지고 증거를 인멸하게 만드는 거.
음. 음.
윤석열이 누군가를 압박해가지고 뭔가를 지우거나 고치거나 없애거나 이런 것들.
음.
거기에 주로 초점을 맞춘 혐의들입니다. 직권남용 교사, 대통령 경호법상 직권남용 교사도 그거잖아요. 비화폰 그거 지워라. 증거인멸이. 그리고 이제 어, 공문서, 공용서류 손상도 결국 그거 파기시켜라.
음.
증거인멸이잖아요. 혹은 그 허위문서 작성이 뭐냐? 증거를 거꾸로 지가 만들어내는 이런 짓들. 그게 다 뭡니까?
네.
법원에 갖고 갔을 때 이 사람 구속시켜야 됩니다 라고 했을 때, 아, 얘는 뭐 하면 이거를 증거를 인멸하거나 증거를 조작하는 인간이네.
음. 음. 네.
그럼 얘는 구속시켜야 되겠네.
음.
이런 그림을 만드는 혐의들을 주로 채워놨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흘러가는 정황을 봤을 때는 특검의 수사 강도가 그 전에 이제 검찰하고 좀 달랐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강의구 전 부속실장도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렇게까지 증언을 안 했었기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를 파악하기 굉장히 어려웠고, 이제 김성훈에 대해서도 구속영장 청구가 두 번이나 이제 기각이 됐습니다만 그 과정에서 검찰이 상당히 김을 많이 빼는 그런 양상을 보였었기 때문에 윤석열 쪽이 협조를 하다가 특검이 들어와서 조사를 하는데 이거 느낌 다르거든.
어. 음. 네. 어.
음. 여차하면 나 또 이제 구속영장 쳐가지고 이제 빵에 들어갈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을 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 같고, 강의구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어. 네.
윤석열이 시켜서 했다라고 해야 죄가 가벼워지는 거지, 만약에 윤석열이나 한덕수의 죄를 자기가 증언을 안 해버리게 되면 그러면 이 공문서를 네가 네 마음대로 알아서 <laughs> 만들었다는 얘기가 되는 거라서 이 내란에 어떤 참여한 정도가 엄청나게 심각해집니다.
네. 음. 네. 어. 예.
완전히 다른 차원의 자의적으로 사실상 주도적으로 참여한 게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처럼 불구속 상태로 재판 못 받게 될 거예요.
음. 네. 음.
그러니까 결국 이제 뭐 자백할 수밖에 없는 거죠. 뭐 원칙적으로 하면은 구속영장을 발부받은 뒤에도 이십 일 내에 이제 기소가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수사 거의 이제 마무리 단계에서 구속영장을 치거든요.
음. 이. 이. 음.
근데 이제 나머지 이번에 적시된 혐의들 같은 경우는 어, 내용이 막 복잡하지 않은 사건들이라서 이번에 영장을 발부받아서 수사 마무리를 한 다음에 이제 기소를 한다, 이 그림인 것 같고, 아, 외환 혐의 뭐 그게 이제 어떤 죄가 될지는 아직까지는 명확하진 않습니다만 오늘 보니까 이제 부승찬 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불법 전투 개시죄 뭐 이런 거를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음. 음.
군 형법상의 문제로 갈지 혹은 뭐, 어, 형법상 그 외환죄로 갈 경우에는 이제 구성이 좀 복잡하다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좀 고려한 결과인 것 같아요.
음.
나머지만 모아도 이제 구속영장 발부받는 데는 큰 무리 없다라고 이제 판단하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나중에라도 이제 추가로 또 구속영장을 또 발부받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구속 기간 동안에 뭐 다른 재판들이 진행될 거니까 외환 관련된 거는 조금 더 수사가 필요하다, 뭐 이렇게 판단한 것 같습니다.
음. 예. 음.
그 마지막 연결고리 정도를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이.
지금 이제 드론을 보낸 사실은 확인이 된 거고, 그리고 이제 드론 사령부 내에서 어떤 절차를 거쳐서 이제 드론을 보내게 됐는지까지는 확인이 됐는데, 윤석열하고의 연결고리, 그러니까 윤석열이 실제로 지시한 거를 확인할 수 있는 게 있느냐.
음. 네.
지금까지 확보된 거는 이제 현역 장교의 증언인데, 그 장교는 이제 드론 사령부 내에서 들었던 얘기를 전달한 거기 때문에 이게 실제로 대통령실, 그러니까 윤석열한테서 나온 거냐, 이거를 확인하는 작업이 조금 더 필요하긴 할 겁니다.
음.
생각보다 훨씬 클 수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그냥 무인기를 뭐 북한에 보냈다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작전의 내용 자체가 어, 어떻게 보면 이제 군 입장에서 봤을 때도 적의 심장부에 도발을 가하는 행위인데 그거를 그냥 드론 작전 사령관 정도의 레벨에서 별 세 개짜리가 혼자 단독으로 결정할 수 있느냐.
음. 이.
근데 이제 그런 거를 할 수 있느냐라고 생각해 보면 사실 안 되거든요.
음.
음. 합참의 승인이 없이 북한의 평양에다가 우리 어, 병력 자원을 보낸다? 안 될 것 같잖아. 그러면 저 작전은 어떤 계통을 통해서 승인받고 나간 거냐.
음.
그러면 결국 이제 합참 의장은 지금 이 수사선상에서 빠져 있는 상태인데 과연 끝까지 다 빠져나갈 수 있을 것이냐, 이런 게 아마 특검의 지금의 관심사안 수사 초점 이런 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
지금 적시된 혐의점들만 보더라도 구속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음.
그리고 이제 특검도 일단 구속영장 청구서 자체가 육십육 페이지거든요.
네. 네.
굉장히 좀 두껍고 내용도 상세하고 전체적으로 정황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증거인멸과 관련해서 굉장히 초점이 세게 맞춰져 있다.
음. 네.
얘는 밖에 풀어놓으면 증거인멸하고 압박해가지고 참고인들 압박해가지고 증언 방향 바꾸고 이러려는 인간이다.
음. 음.
이거를 굉장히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뭐 웬만하면 영장 발부가 되지 않을까.
음. 음.
실제로도 그 윤석열 본인을 위해서도 들어가는 게 안전합니다.
음.
<laughs> 왜냐면 지금 요 며칠 출석하는 윤석열을 보면 표정이 너무 안 좋아요.
음. 아.
표정이 너무 안 좋고 자신감이 너무 떨어져 있고, 그러니까 아마 조은석 특검도 그 부분을 걱정한다고 들었는데 혹시 또 이상한 생각할까 봐.
음.
그러면 이제 제대로 죗값을 못 치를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차라리 구치소에 잡아놓고 신변을 좀 안전하게 관리하는 게 낫다.
음. 네. 음.
그리고 윤석열 본인을 위해서도 집에 가서 이상한 생각하는 것보다는 그냥 구치소에 시간 되면 나오는 밥 먹고 운동 시켜줄 때 나가서 운동하고 이렇게 하는 게 본인을 위해서 낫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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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런 생각입니다.
네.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보시면 그래서 한 이, 삼 주 동안에 걸쳐서 거의 뭐 길들이기를 마무리하고 있지 않느냐.
네. 음. 음.
조은석 특검이 일종의 이제 수싸움에서 상당히 좀 기세를 꺾었다라는 거는 좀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난번에 출석했을 때만 하더라도 나와서 계속 어깃장 부리고 조서에는 이제 서명도 안 하고 경찰한테 조사 안 받는다, 땡깡 부리고 뭐 이랬던 거에 비하면 음.
어. 어.
이번에 와서 그냥 얌전하게 조사 다 받고 그리고 이제 필요한 증언들도 다 했다는 거예요.
음.
이제 그렇다라는 얘기는 뭐 기가 꺾인 것도 있겠습니다만 그동안에 진행된 나머지 수사들이 상당히 좀 탄탄하다.
음.
그러니까 본인이 답변을 안 하면 이게 내가 오히려 더 뒤집어 쓰거나 더 곤란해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아마 답변을 꼬박꼬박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공감합니다. 갑자기 두창이가 저렇게 나온 이유는 법조계에선 윤석열이 기존의 버티기 전략이 별 효과가 없다고 판단하고 태세를 전환했다는 해석이 나옵니다. 소환 시간이나 조사 주체 등 절차적 문제 제기가 아무런 효과를 거두지 못하고 특검의 압박만 불러일으켰다는 판단을 했을 거라는 추정입니다. 조특검과의 자존심 싸움에서도 승산이 없다고 보고 실리를 찾자는 쪽으로 방향을 바꿨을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수사에 협조하는 태도를 보여 구속영장 청구를 피하거나 가급적 늦춰보자는 계산을 했을 거라는 관측입니다. 오랜 검사 경험으로 윤석열은 구속이 눈앞에 있음을 직감하고 있고 이번에 구속되면 다시 나오기 어렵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박근혜의 경우 검찰 조사 육 일 만에 구속됐다는 것을 박근혜 국정농단 수사를 주도한 윤석열이 모를 리 없습니다. 이제 공은 법원으로 넘어갔습니다. 내란 사태 주요 관련자 가운데 조사를 제대로 받지 않은 유일한 사람은 내란 수괴 윤석열뿐입니다. 이러니 윤석열이 사법부를 우습게 하는 게 당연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법원이 결자 해지의 자세로 윤석열을 구속하는 것만이 사법부 불신을 조금이나마 해소하는 길입니다. 제발 이번에는 아주 상식적인 영장 발부가 나오길 간절하게 기원하며 어나맨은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